뒤도 없이 일단 사과를 박아주시는 모습. 그래서 무엇이 죄송하다는 걸까? 번역해보면 뭔 시발 에스엔에스 활동이 뜸해서 죄송하다는 듯한데 아주 지랄을 하십니다. 너가 무슨 연예인이냐 개소리를 처하고 있네. 까잡수시고 나는 순간 업데이트가 뜸해서 죄송하다는 줄 알고 잠깐이나마 다시 본 부분이다. 비록 상당히 족같은 소리를 하기는 했어도 자신있게 다음 업데이트를 기대하라는 듯한 뉘앙스를 보아하니 정말로 큰 게 올 거라는 것을 암시하는 듯한데, 솔직히 이분도 생각이라는 게 있는 한 이참에 노 한번 크게 저어보지 않을까 싶긴 하다. 형님, 요지랄 해놓고 좆도 없으면 큰일 날지도 몰라요.